우리는 신사숙녀를 모시는 신사숙녀다라는 마음으로 <laughs> 가장 기본에 충실한 좋은 것만 알려주시는 선생님, 손님하고도 자연스럽게 소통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된 겁니다. <laughs> 네. 배가 빵빵해가지고 남들하고 좀 차별화된 <laughs> 아, 이게 너무, 너무 부끄러운데 제가 해본 걸 그대로 알려드리고 다른 제가 직접 경험해본 거를 제가 이제 치킨 선생이란 브랜드를 만들었고 어렵지 않고 쉽게 가는 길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어요. <laughs> 와, 나 이게 네. 전공이 요리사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진로 계획을 잡고 원래는 장사를 좀 하고 싶었는데 자본금이 없다 보니까 여러 호텔을 좀 여기 가서 이것도 배우고 저기 가서 저것도 배우고 리츠칼튼 같은 경우는 무대뽀로 <laughs> 네, 입사 지원서를 넣어가 한 십 년 정도가 제일 많은 것들을 찾다 보니까 일 등이 업계 일 등이 치킨. 처음부터 치킨 선생을 한 게 아니고 다른 프랜차이즈를 했었는데 제 생각과는 좀 많이 다르게 제 거를 들어야겠다 열심히 쓰기 시작해서 열심히 연구를 했습니다. 먹으면 배가 아프다, 아이들이 먹기 힘들다. 제가 그때 아기가 태어날 당시 아기도 먹을 수 있고 어르신들도 드시게 하기 위해서 기본에 충실해서 네, 말씀드리기가 좀 한데 모든 메뉴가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. <laughs> 눈꽃 치즈 상당히 많이 나가는 메뉴. 보통을 이제 삼자 물류를 쓰게 되면 애로사항이 많다 보니까 제가 열심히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유통사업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 직원들이 냉장고 한편에다가 닭도 다 넣어드리고요. 공산품하고 계육죽은 따로 별도 배송을, 지금 삼자 물류는 전혀 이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서울 경기권까지 저희가 직접 다 자체 배송이, 그 이외 지역에 제 물류로 전국 다 전국적으로 어디서든 치킨 선생 가맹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해놓은 상태입니다. 비용은 대략 이천만 원에 이천만 원이면 할 수 있는 매장도, 교육기간도 십 일 열 시간 총 백 시간으로 <laughs> 아, 또 사실이죠. <laughs> 저희 가맹점 평균 매출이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월평 삼천 정도. 제가 일단 잘했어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얘기 안 돼 진짜. 아, 그러니까 말을 못하겠어. 인터뷰 내일 한 번 더 하면 오늘 밤새 공부 좀 해야겠네. 절차는 상점하고 계약하고 나서부터 시간, 교육시간 포함해서 이십 일 정도. 우리는 신사숙녀를 모시는 신사숙녀다라는 마음으로 고객님들도 엄청 많이 좋아하시고 제 치킨을 사 먹어줘 고맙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치킨을 만들다 보니 서비스라든지 젊으신 분들이 매출이 훨씬 높아요. 본사를 좀 믿고 따라주실 분들이 그 브랜드보다도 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개인점 물대 기준 본사에서 물품이 공급되고 있습니다. 저희 물류 대금이 신제품 개발은 저희 개발팀에서 저랑 같이 호텔에서 근무한 친구들 맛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만들어냅니다. <laughs>